모든 상황 속에서 주를 찬양할지라. 주는 너의 큰 상급 큰 도움이시라. 주의 얼굴 구할 때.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이일 수요일 말씀으로 하나 되는 수요 말씀 예배, 하나님 앞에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기 원합니다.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 하심으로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구십사 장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찬송하시겠습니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죽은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마음 뺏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않아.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기 원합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본 말씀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을 가지고 행복하려면 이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어떤 사람이 말씀을 가지고 전도 여행을 떠났습니다. 어느 오지 마을에 갔는데 그 마을에 아주 신기한 냇가가 있었답니다. 한쪽에서는 뜨거운 물이 콸콸콸콸 솟아났어요. 또 한쪽에서는 찬물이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빨래하는 분들이 뜨거운 물에다가 빨래를 담갔다가 찬물에서 헹구는 겁니다. 그 모습을 보고 이 전도자가 무릎을 딱 치면서 이렇게 얘기했대요. 아, 저것이 하나님의 은혜다. 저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할 수 있겠다. 그가 가서 이렇게 얘기했답니다. 여러분, 이 얼마나 하나님의 놀라고 크신 은혜입니까? 뜨거운 물이 나오니까 빨래를 삶아서 깨끗하게 빨 수 있습니다. 냇가가 흘러가니까 그곳에서 깨끗게 씻길 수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입니다. 우리 감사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을 찬송하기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그러니까 그들이 뭐라고 이야기했는지 아십니까? 신이 있다면 구멍 하나 덮어서 거기서 비누가 좀 솟아나게 해주세요. 비누값이 얼마나 많이 들어간지 아십니까? 이 이야기에 담겨있는 내용이 이해되십니까? 이것은 실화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것들이 당연하게 생각합니다. 그것은 당연히 내 것이야. 당연할까요? 내가 오늘 살아있는 거, 내가 오늘 숨을 쉬는 거, 내가 오늘 걸어갈 수 있는 거 당연한 겁니까? 어제도 걸었고 내일도 걸을 거고 그제도 걸었고 작년도 걸었는데 당연히 걷는 겁니까? 결혼을 하면 당연히 아이를 낳는 겁니까? 아이가 태어나면 당연히 아이가 걷는 거고, 때가 되면 당연히 말하는 거고, 그 아이가 당연히 초등학교 입학하는 거고, 당연히 중학교 가는 거고, 당연히 고등학교 가는 거고, 잘 자라는 거고, 공부 잘하는 거고, 당연합니까? 사랑하는 성도님, 당연한 건 없습니다. 건강한 것, 그것만큼 감사할 것도 없습니다. 내가 오늘 하루를 잘 보낼 수 있는 거, 내가 오늘 하루 힘들었던 어쨌든 잠을 잘 수 있는 집이 있는 거, 그것이 당연한 겁니까? 내가 열심히 일했으니까 당연한 겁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오늘 강도를 만나지 않았습니다. 당연한 겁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오늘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항상 기뻐해라.
누구에게요? 교회에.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께 모여 기도하고 있는 너희들아, 너희는 항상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기뻐하라. 그 일이 너에게 복이 될 줄 믿으며 기뻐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왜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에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갈지라도 하나님이 목자 되어 주시면 어떻답니까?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하나님의 뜻대로 될 것을 믿으며 가는 겁니다. 주시니도 여호와시고 취하시니도 여호와시오니 내가 주님을 찬송하겠나이다. 욥의 고백이 되는 겁니다. 욥이 잘나서 뛰어나서 그 고백을 하는 게 아닙니다. 그는 알고 있었던 겁니다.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과 인도하심입니다. 요셉 앞에 있었던 형들, 그들은 두려워 벌벌벌 떨었습니다. 왜요? 내가 동생을 팔았는데, 종으로 팔았는데, 미워서 버렸는데, 이 종으로 팔은 내 동생이 지금 총리가 되어 있어요. 내 목숨줄을 쥐고 있어요. 저 말 한마디면 난 죽을 수 있어요. 자기가 그 자리에 있었다면 아마 자기 형들을 다 죽였을 것 같아요. 내 기준과 내 판단으로는 나는 내가 살려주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두려웠어요. 그래서 무서웠어요. 그래서 염려했어요. 근심했어요. 그런데 요셉은 뭐라고 말합니까? 근심하지 마소서. 나를 이곳에 보낸 이는 형님들이 아닙니다. 나를 이곳에 보낸 이는 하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요셉이 근심하는 거 보셨습니까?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런데 감옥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지요? 매를 맞고 손에 착고를 차고 발에 족쇄를 차고 있었는데 그것이 풀려져요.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 찬양하는 가운데 감옥에 갇혀서도 바울과 실라는 찬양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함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감사하였더니 그 감사가 축복의 통로가 되고 축복의 통로가 되었더니 그 축복이 어디까지 와 있습니까? 내 입 앞에까지 와 있는 거예요. 입을 열었더니 쏟아지는 것이 축복이에요. 나오니 감사해요. 부르니 찬송이에요. 말씀을 묵상하니 기도해요.
삶이 예배가 되었어요. 하나님께 더 큰 은혜로 축복하십니다. 더 큰 능력으로 축복하십니다. 그러니 쏟아져 나오니 은혜가 성령 충만함이었어요. 사랑하는 성도님, 오늘 데살로니가 교회에 사도 바울이 하고 있는 말을 들으십시오. 오늘 서광교회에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을 들으십시오. 우리는 뭐 하랍니까? 기뻐하랍니다. 어떻게 해요? 항상. 우리가 할 수 있음에 기뻐하래요. 우리가 기도할 수 있음에 기뻐하래요. 우리가 찬송할 수 있음에 기뻐하래요. 우리가 모일 수 있음에 감사하래요. 찬송하래요. 기뻐하래요. 기쁨이 내 마음속에서 떠나지 않게 하래요. 그리고 뭐라고 말합니까? 쉬지 말고 기도하래요. 기도는 뭐죠? 호흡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가 잠들어 있는 동안에 호흡을 멈추셨습니까? 우리는 잠을 자면서도 호흡을 멈추지 않습니다. 우리는 잠을 자면서 호흡을 멈추지 않아요. 잠자다 호흡 멈추면, 죄송한 표현입니다. 돌연사예요. 돌연사. 멈춰버려요. 생각하는 게 멈추고, 심장 뛰는 게 멈추고, 모든 움직임이 멈춰버려요. 우리가 엄마 뱃속에서 심장이 만들어져 쿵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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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기 시작하는 그 순간부터 하나님 부르시는 그 순간까지 우리의 심장은 멈추지 않습니다. 쿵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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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쾅. 기도는 우리의 호흡이에요. 영의 호흡이에요. 뭐라고 말합니까? 쉬지 말고 기도하래요. 건강함으로, 감사함으로, 할 수만 있는 대로 깨어서 기도하래요. 이 말씀은 주님도 하신 말씀이죠. 너희가 깨어서 기도하라. 기도할 수 없을 때가 올 것이다. 그때를 위하여 먼저 깨어서 기도하고 준비하라. 준비된 자가 축복을 받고, 준비된 자가 능력을 받고, 준비된 자가 은혜를 받고, 준비된 자가 쓰임을 받기 때문에 너희는 깨어서 준비하라. 오늘 사도 바울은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항상 기뻐하라. 그리고 쉬지 말고 기도하라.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자에게 주시는 은혜와 은총을 너는 먹고 마시며 누리라. 약속되어 있는 것은 만나는 하루가 지나가면 사라져버리니까 오늘 너에게 약속된 은혜와 오늘 너에게 허락된 은총을 너는 받아 누리라. 구함으로. 어떻게 구함으로? 기도로 구함으로 받아 누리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쉬지 말래요. 쉬지 말래요. 하나님은 끝없이 주시는데 어우 그만 하지 말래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만큼 허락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나를 구하러 나갔을 때 그들의 만나가 어땠는지 아시죠? 많이 거둔 자나 조금 거둔 자나 부족함이 없이 필요한 만큼 거뒀어요. 기가 막히게 거뒀어요. 쉬지 않고 기도하라는 이야기는 하나님께서 날마다 주시는 은혜 가운데 부족해지지 않도록, 나약해지지 않도록, 어리석어지지 않도록 깨어 있음으로 하나님을 더욱 바라봄으로 은혜와 성령의 충만함에 따라 든든한 믿음의 반석 위에 굳건히 서라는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오늘 우리는 그럴 수 있습니까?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범사에 감사해요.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죠. 이쪽에서는 따뜻한 물이 솟아나요. 이쪽에서는 맑은 물이 흘러가요. 빨래를 담갔다가 톡톡톡 떨면 깨끗하게 빨래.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니요, 비누가 없는 거예요. 왜 비누가 없어요? 비누가 좀 솟아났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불평, 불만거리를 찾으면 세상 불평, 불만으로 가득합니다. 코도 삐뚤어진 것 같고 입도 삐뚤어진 것 같고 좀 더 컸으면 좋겠고 이랬으면 좋겠고 저랬으면 좋겠고 이랬으면 좋겠고. 사랑하는 성도님, 하나님은 우리에게 아무것도 바라지 않으십니다. 탕자의 아버지가 탕자에게 무엇을 바라셨습니까? 딱 하나만 바라셨어요. 무사히 돌아만 와라. 사랑하는 내 아들, 사랑하는 내 아들, 무사히 돌아만 와라. 내 앞에 오기만 해라. 아버지의 바람은 그거 하나였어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거지꼴로 돌아왔어도 괜찮았어요. 돈 다 날렸어도 괜찮았어요. 괜찮았어요. 왜요? 그가 건강하게 돌아왔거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건 뭡니까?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내가 감사함으로 나에게 아뢰면 내가 너에게 더 큰 것으로 맡기겠노라. 감사하는 자, 입술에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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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고백이 있는 자의 입술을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주목하신대요.
그 입술이 구하는 대로 허락하신대요. 그 입술이 찾는 대로 허락하신대요. 그 입술이 두드린 대로 허락하신대요. 왜요? 그는 감사하는 자이기 때문에. 감사가 넘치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날마다 마음이 기쁜 사람입니다. 왜요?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사람이 기도한다니까요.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기도는 누가 합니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합니다. 어렵고 지친 사람이 할 것 같죠? 아니요. 아닙니다. 두렵고 떨리는 사람은 절대로 기도하지 않습니다. 두려움이, 낙심이, 절망이 집어삼켜버렸어요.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고 옷을 벗은 줄 알았습니다. 우리 홀딱 벗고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내가 죄인됨을 깨달았습니다. 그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감추기 급급했어요. 내가 죄인임을 깨닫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 자복하고 회개한 게 아니라 감추기 급급했어요. 아이고, 내가 붙었으니까 부끄럽다. 하나님이 거리는 소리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숨기에 바빴어요. 왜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도 믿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죽이실까 봐, 하나님의 음성을 배반한 나를 죽이실까 봐 두려웠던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지 못해요. 그래서 찬송하지 못해요. 그래서 염려하고 근심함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나 기도는 누가 합니까? 베드로가 합니다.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아버지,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이 아십니다. 기도는 누가 합니까? 삭개오가 합니다. 주여, 내가 지금까지 다른 사람의 것을 빼앗았습니다. 이제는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나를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 나를 축복하시는 하나님, 내가 그 모든 것을 갚겠나이다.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갚겠나이다. 내가 주님을 모셔드리기에 부족함 없는 자의 모습으로 서겠나이다. 하나님, 이전에 내 모습을 끊어버렸으니 이제 달라진 내 모습으로 주님을 섬기겠나이다. 우리 집에 들어오시옵소서. 삭개오가 기도합니다. 아브라함이 기도합니다. 주여, 저곳에 의인이 오십 명 있다면, 사십오 명 있다면, 사십 명 있다면, 삼십 명 있다면, 열 명 있다면 롯이 기도합니까? 기도하지 않습니다. 욥이 기도합니다. 주님, 큰일 났습니다. 양떼가 다 죽었습니다. 소떼가 다 죽었습니다. 자녀들이 다 죽었습니다. 하나님, 그의 건강함을 치셨어요. 그의 아내가 와서 말합니다. 어리석은 자여, 차라리 죽어라. 하나님 욕하고 죽어라. 너 그러고 살고 싶냐? 너 뭔 죄를 지었길래 이렇게 하는지 너를 이렇게까지 책망하시는 하나님을 욕하고 차라리 죽는 게 낫지 않겠냐? 욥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주신 이가 하나님이시고 가져가신 이가 하나님이신데 내가 하나님을 찬송하리이다. 사랑하는 성도님, 기도는 누가 한다고요? 감사하는 사람이 합니다. 허락하셨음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에게 이러이러에도 불구하고 이러이러에도 불구하고 내 삶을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하는 사람이 기도해요. 그 기도를 어떻게 합니까? 쉬지 않고 기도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 됩니까? 항상 기뻐하는 사람이 됩니다. 기도할 때마다 응답이 오거든요. 기도할 때마다 감사의 마음의 평안이 찾아오거든요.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거든요. 기도할 때마다 은혜가 충만하고 성령이 충만하고 넘치는 역사하심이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기도는 습관이고 기도는 삶이 되는 거예요. 매일 기도하던 사람이 어떤지 아십니까? 기도 시간을 찾아서 움직여요. 기도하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기도할 수 있는 곳을 찾아 움직여요. 학교 가듯이 어쩔 수 없이 끌려가는 기도는 기도가 아닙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많은 사람들이 직장을 구할 때 그 거리가 가까우냐, 그 직장이 든든하냐, 월급을 얼마나 주느냐가 가장 중요한 우선이라면, 그리스도인들이 교회를 찾을 때 가장 중요시 봐야 되는 게 뭔지 아십니까? 그 교회는 기도하는 교회냐, 그 교회는 찬송하는 교회냐, 그 교회는 따뜻한 교회냐, 겉모습이 화려하냐, 건물이 삐까번쩍하냐, 그 목사님이 막 어? 유명하냐. 아니, 유명한 목사님을 찾아다닐 거면 세상의 교회는 열 개 미만이어야 돼요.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교회들은 유명하냐 안 유명하냐가 아니에요. 건물이 삐까번쩍하냐 아니냐가 아니에요. 뭡니까? 그 안에서 내가 기도할 수 있느냐예요. 그 안에서 내가 헌신할 수 있느냐예요. 그 안에서 내가 하나님 앞을 바라볼 수 있느냐예요.
행복하려면, 이천이십이 년도 우리가 행복하려면 우리에게 필요한 건 뭡니까? 기뻐하는 거예요. 언제요? 항상. 아플 때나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어느 때든지 검은 머리 파뿌리 될 때까지 하나님과 결혼하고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과 사랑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항상 쉬지 않고, 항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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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지 않고 범사에 모든 일에 항상 감사하는 거예요. 그것이 행복해지는 것. 사랑하는 성도님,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찬송하고 예배하고 헌신함으로 행복한 삶으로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기뻐하시고 하나님께 기도하심으로 행복하시고 하나님의 모든 것에 감사하실 수 있는 사랑받는 그리고 주님을 사랑하는 우리 서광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 시간 찬양 항상 기뻐해요, 쉬지 말고 기도해요, 범사에 감사해요. 우리 결단 찬송하신 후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 갖기 원합니다.
항상 기뻐해요, 항상 기뻐해요, 항상 기뻐해요. 주님 주신 기쁨 쉬지 말고 기도해요, 쉬지 말고 기도해요, 쉬지 말고 기도해요. 기도는 우리 호흡, 범사에 감사해요, 범사에 감사해요, 범사에 감사해요. 모든 일 주님 주관하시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 항상 기뻐해요, 쉬지 말고 기도해요, 범사에 감사해요, 주님 뜻대로 삽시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시간 주님의 말씀과 은혜와 기도와 찬송으로 살아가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부족하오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나약하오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항상 기뻐하기 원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기 원하고 범사에 감사하기 원합니다. 아버지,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우리가 행복하려면 하나님 뜻 가운데 있어야 되고 아버지 주님, 우리가 행복하려면 하나님 말씀대로 행해야 됨을 우리가 다시 한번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인도하심에 따라 이 땅에 보내셨고 이 땅에 심으신 그리스도인이며 하나님께서 택하신 주님의 자녀들인 줄 믿사오니 주님, 우리들이 더욱더 깨어서 기도함으로 성령의 인치심을 따라 날마다 찬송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옵소서. 주 나의 힘 되시며 주 내 반석 되시니
아버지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인쳐 주시옵소서. 성령 아버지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역사하심으로 말씀, 말씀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더욱더 주님 앞에 기도하고 찬송하고 예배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날 붙드소서 주내로 주 나의 하나님, 주 나의 힘 되시며 주 내 반석 되시니 날 붙드소서 주내로 주 나의 하나님,
나약한 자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부족한 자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의 인치심에 따라 오늘 하루도 승리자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역사하심이 오직 주님의 말씀과 기도와 성령의 인치심에 따라 살기로 결단하는 사랑하는 우리 서광교회 성도들 머리 위에, 일터 위에, 가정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실 것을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주 나의 힘 되시며 주 내 반석 되시니 날 붙드소서 주내로 주 나의 하나님. 오 의로우신 주여, 주 말씀은 신실해. 환난이 닥쳐와도 주 말씀은 내 기쁨이니.